자, 자, 오늘은 십 센티미터 죽겠네라는 곡을 배워볼 거야. 코드는 D 마이너 세븐과 C major seven을 하이 코드로 잡아볼 거거든. 코드는 이렇게 잡을 거야. 왜 이렇게 늦었어? 일찍 일찍 다니지. 자, 자, 이 곡은 그루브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걸 stroking에 잘 실어서 치면 돼. 코드는 이렇게 되니까.
또 못 누르냐? <laughs> 진짜. 어떡해.
어, 지은아 잘 가.
어, 그래, 안녕.
쟤랑 친구야?
어, 지은이?
어.
쟤 우리 애신데 기타 동아리 들고 싶다 그래서 내가 데려왔거든. 쟤 기타도 엄청 잘 치거든. 너 왜? 관심 있냐? 그럼 깨, 이 자식아.
아, 그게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저 알죠? 혹시 못갖춘마디 아니세요?
어, 어, 카메라 왜 이러지?
일 학년이세요?
네.
아, 진짜요? 동아리는 언제 들어오셨어요?
지난 학기부터 쭉 이어.
어, 그럼 기타 되게 잘 치시겠다.
아니에요, 별로 못 쳐요.
에이, 거짓말. 와, 저기 이쁘다. 우리 저기 앉을래요?
그래요.
여기 앉자.
아, 잠시만요. 여기 앉아요.
어, 고마워.
아, 맞다. 기타 잘 친다고 들었는데.
어, 어떻게 알아? 나 말한 적 없는데?
아, 병훈이한테 들었어요, 대충.
아, 병훈이? 근데 같은 일 학년 아니야? 왜 아까부터 계속 말 안 나?
아, 놓을게요.
놓으라니까?
아, 알았어요.
말 놓으라고.
아, 놓을게요. 형, 이거 봐요. 동아리에서 새로 산 후드티예요.
어, 그래?
아, 좀 봐봐요. 이거 이쁘지 않아요?
아, 너 무슨 데이트하러 나가니, 임마. 야, 조용히 해. 나 지금 롤하고 있잖아. 지금 한타 중이야, 한타.
네.
어, 너 이쁘긴 하다.
그렇죠. 아, 오늘 단풍 진짜 이쁘다. 그지?
맞네. 진짜 이쁘다. 오늘 같은 날 남자친구랑 단풍놀이라도 가면 좋을 텐데.
너 남자친구 있어?
아니, 그냥 있으면 좋겠다고.
지금까지 남자친구도 못 만들고 뭐 했냐?
넌 여자친구 있어?
아, 아니.
<laughs> 자기도 없으면서. 노래 들을래?
이제 버틸 순 없다고
이거 누구 노래야?
전람회 노래야. 기억의 숫자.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
어때? 좋지?
그래 그래 수고했어. 그 프로젝트 잘 됐다면서. 어 그래 잘 따라봐. 형님한테 술 한번 사줘야지 뭐. 짠.
짠!
아, 역시 술은 야외에서 먹어야 돼. 실내보다는. 확실히 운치가 있잖아.
요즘에 연애 사업은 잘 돼가냐?
나 나한테 물은 거야 지금? 난 성균관대 리오넬 메시야. 백전백승의 사나이라고. 나 몰라? 골키퍼와 모든 수비들 제치를 능력. 내 걱정하지 말고 네 걱정이나 잘해. 어?
아, 근데 내가 요즘에 있잖아.
뭐, 뭐 여자? 여자? 소개팅? 동아리? 어, 모띠? 누구?
내가 요즘에 관심 가는 여자애가 하나 있긴 한데, 걔랑 요즘에 맨날 음악도 같이 듣고, 산책도 같이 하고,
뭐, 나, 나, 산책, 산책.
아, 그렇게 많이 친해졌는데, 걔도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
야, 야, 이건 백 퍼센트다. 야, 이 쑥맥 이거 어른 다 됐네. 잘해봐봐, 잘해봐봐. 조만간에 좋은 소식 들려주기다.
이거나 먹어.
어이구, 문주 피곤한가 봐. 얘 동상에서 자고 있네.
늦게까지 공부했나 봐.
어, 근데 어제 이게 뭐야? 얘 모띠가 엠오티가 아니고 엠오디야? 얘 다른 동아리로 보내자, 모디 동아리로.
진짜 엘모디네.
어, 근데 지은아, 혹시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
아니, 왜?
혹시 약속 없으면은 나랑 저녁에 술이라도 한잔 하러 가자.
음, 글쎄.
내가 아는 술집 중에 셀프오프라고 분위기 좋고 안주 맛있는 데 있는데 글로 같이 가자.
그래, 알았어.
아, 짜증나.
왜래? 무슨 일 있었어?
아, 몰라요. 아, 형 저번에 이 옷 이쁘다 하셨잖아요.
어, 이쁘지. 뭘, 누가 뭐래?
아, 몰라요. 아.
어, 쟤 왜 저래?
야, 이 임마 이거 답답한 놈 이거. 이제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
뭐?
고백해 임마.
아, 고백을 어떻게 해.
뭐? 고백을 어떻게 하냐고? 어떡하지 이거 임마 정말 왜 하지 이거? 니 그러다 병원애들 다 뺏겨. 글마가 얼마나 범하지 니 모르지?
아니, 그래도 고백을 어떻게 하냐고.
하, 모르겠다 이거지. 좋아, 방법을 가르쳐줄게. 니 모띠의 전설이라고 들어봤나?
뭐 뒤에 전설? 그게 뭔데?
니가 쓰는 기타 피크 있지? 그 중에 제일 아끼는 거 한번 선택해. 그러고 나서 볼펜으로 돌려. 계속 돌려. 끝까지 돌려. 계속 돌리다 보면 구멍이 뚫리게 되어 있어. 그러면 이 구멍에다 줄을 끼워갖고 피크 목걸이를 만드는 거야. 그러고 나서 걔한테 그걸 딱 주면서 정말 진지 빨고 한마디만 해. 널 위해 내가 사흘 밤낮을 뚫은 거야. 이것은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이야. 나와 사귀어줄래? 이렇게 말하면 만사 오케이.
아, 근데 그게 진짜로 돼?
야, 나만 믿어, 내만.
뚫려라. 제발 뚫려라. 그래, 이걸 주면서 고백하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사랑이란 마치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는 달과 같은 것 같다. 잡으려 한 발짝 다가서면 두 발짝 멀어지는 그런 달 말이다. 하지만 아무리 잡히지 않는 달이라 해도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불완전하지만 끝까지 달려가는 못갖춘 마디니까.
자, 자, 오늘은 십 센티미터 죽겠니라는 곡을 배워볼 거야. 코드는 D 마이너 세븐과 C major 세븐을 하이 코드로 잡아줄 거거든. 코드는 이렇게 잡을 거야. 왜 이렇게 늦었어? 일찍 일찍 다니지. 자, 자, 이 곡은 그루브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걸 스트로킹에 잘 실어서 치면 돼.
이제 버틸 순 없다고 음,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어 눈을 감았지만 나에게 말해봐. 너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철없던 나의.